초롱아, 크림아, 이게 뭐야? 옷 좀 봐봐, 옷 좀. 크림아, 일로 와봐. 너 옷 좀 봐. 야, 옷을 또 이렇게 뜯어놔. 야, 이게 뭐야? 이게 뭐냐고? 어? 옷을, 야, 이게 뭐야? 크림아, 이거 봐. 혼나고도. 야, 또 이렇게 뜯어놓은 거 봐. 이게 뭐야? 응? 응? 이게 뭐냐고, 이게 옷이 완전 걸레를 만들어놔. 응? 야, 이렇게 뜯어놓고 싶냐? 혼났는데 혼나는 많아야. 야, 걸레를 만들어놨어? 너는 뭐 하는 거야, 너는? 너 맨날 이거 뭐 하는 거야, 초롱이? 응? 아, 이리 크림아, 옷이 이게 뭐야? 아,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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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뭐냐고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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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옷 좀 봐, 옷. 응? 이거 걸레를 만들어놔, 이렇게. 아, 너는 야단 맞아 소용없구나. 어쩔 수 없는, 응? 사람이 아니구나. 이게 뭐야? 또 걸레를 만들어 놓고 좋다고. 응? 응? 아, 좋다고 저러고 있어. 옷 다 뜯어놓고. 응? 아, 감당이 안 되는 크림이야. 어, 건드려 놓고 저렇게 싸워, 둘이. 저봐. 둘이 맨날 싸매 저렇게. 응? 아.